점심 식사를 하고 그쪽에서 그 서울 역삼동 콜이 나오길래 이제 그 콜을 수행을 하고 손님을 모셔서 역삼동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와중에 한 10분이나 한 15분 정도 갔을 것 같아요. 한 20분쯤 가고 나니까 거기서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안산역 1번 출구 쪽으로 가자. 거리가 먼 거리에서 목적지를 이동하는 경우는 크게 없거든요, 사실은. 그 의심스럽다기보다도 좀 뭔가 좀 찜찜했죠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도착을 하니까 이제 그 요금이 얼마에서 얼마라고 얘기를 하고서 있는데 현금을 주고 영수증을 끊어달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가 보면서 영수증 이제 빼주고, 그다음에 이제 내려서 이제 이동하시는 어떤 모습들을 봤을 때는 뒷모습이 좀 이상한 예감이 드는 거지, 이제. 출구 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으면은 거기서 또 서더라고요. 안산 역사를 촬영을 하고, 그다음에 또 있는 상가 건물 위치를 또 촬영을 하고 하길래 일단 그 부분이 좀 의심스러웠던 부분이었었죠. 112 상황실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그 상황을 가지고 이제 전부 다 이제 중계방송을 해준 거죠, 이제. 글쎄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금의 의심이 간다면은 신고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맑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서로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좀 관심을 갖는다 하면은 어떤 제2, 제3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고 좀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.